얼굴이 참 깨끗해졌다는 말 요즘 자주 들어요. 사실 저 기미랑 검버섯 때문에 한동안 밖에 나가는 것도 꺼려졌거든요. 믿기지 않겠지만 소주 한 병에 이것 한 줌만 넣었을 뿐이에요. 정확히 알려주신 대로 바르고 한 달 써봤어요. 그랬더니 남편이 갑자기 묻더라고요. 여보, 화장품 바꿨어? 오늘은 중장년 여성분들에게 놀라운 효과를 준 전통 민간요법, 바로 소주에 이것을 넣어서 기미와 검버섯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. 화장품도 아니고 레이저도 아니고 고가의 미백 앰플도 아닙니다. 그냥 집에 있는 소주에 이것 하나만 넣으면 돼요. 실제로 이 방법으로 기미, 잡티, 색소 침착이 옅어졌다는 후기가 정말 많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잘못 만들면 피부가 뒤집힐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확한 재료와 비율, 사용 전 주의사항, 그리고 실제 피부가 맑아졌다는 후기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. 어느 날 친정에 다녀오니 여동생이 그러더군요. 언니, 얼굴 왜 이렇게 탔어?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? 거울을 보니 광대뼈 주변과 턱선, 눈 밑에 기미와 잡티, 검버섯이 퍼지고 있더라고요. 언제 이렇게 심해진 건지 충격이었어요. 약국 미백크림, 백화점 고가 화장품, 인터넷 유명 미백 토너까지 다 써봤지만 결과는 늘 비슷했습니다. 처음엔 괜찮다가 결국 예민해지고 다시 어두워졌죠. 레이저 치료도 고민했지만 시술비도 부담이고 한 번 하면 계속해야 한다는 말에 쉽게 결정을 못 내렸어요. 그러다 동네 약초 아주머니께 쪽지 하나를 받았어요. 소주에 이것만 담그세요. 그 속엔 이렇게 쓰여 있었죠. 말린 감초 한 줌, 소주 한 병. 냉장고 말고 서늘한 곳에 2주. 그 후 화장솜에 적셔서 1일 1회 톡톡 바르기. 간절한 마음에 바로 마트에 가서 소주 한 병과 감초를 사왔어요. 2주가 지나자 감초를 담근 소주는 노릇노릇한 갈색으로 변했고 한방 특유의 은은한 향이 났습니다. 망설이다가 얼굴에 살짝 발라봤어요. 처음엔 약간 따끔했지만 곧 진정되더니 다음날 피부가 환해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그리고 한 달 후 남편이 먼저 알아보고 친구들이 뭐 썼냐고 물어보기 시작했죠. 가장 놀라운 건 진하게 올라왔던 기미가 옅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. 색소 침착이 더 진해지는 느낌도 있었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각질과 함께 묵은 색소가 떨어지면서 피부톤이 맑아졌습니다. 제가 바른 건 대단한 화장품이 아니라 그냥 감초와 소주였어요. 그런데도 그 어떤 미백 크림보다 더 효과가 뚜렷했습니다. 감초가 피부에 좋다는 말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한의학에서도 감초는 피부 개선에 자주 쓰이는 약재라고 해요. 해독과 진정 효과가 탁월해서 붉거나 거칠어진 피부, 색소가 몰리는 기미나 잡티에 효과적입니다. 그럼 왜 물이 아니라 소주에 담그는 걸까요? 소주는 약재에서 좋은 성분을 끌어내는데 아주 효과적인 추출제입니다. 특히 감초 같은 말린 뿌리 약재는 물보다 알코올에 우려야 속 깊은 성분이 더 잘 빠져나오고 피부에도 깊숙이 흡수되죠. 게다가 소주에는 살균 작용도 있어서 모공 속 노폐물이나 피부 자극도 함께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고가 미백 화장품 성분표를 보면 감초 추출물이란 글 자주 보셨을 거예요. 그만큼 감초는 피부 진정과 재생, 색소 침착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걸 화장품 업계에서도 잘 알고 있는 거죠. 하지만 시중 제품은 성분이 아주 소량일 뿐이에요. 우리가 직접 감초를 소주에 담그면 더 순수하고 진한 성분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요약하면 감초는 피부 진정과 색소 개선에 좋은 약재, 소주는 그 성분을 잘 우려내는 매개체. 둘을 함께 쓰면 피부톤이 맑아지고 기미와 잡티에 도움이 됩니다. 물론 모든 피부에 맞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처음엔 망설였습니다. 술 냄새가 강하지 않을까, 예민한 피부에 괜찮을까 걱정됐죠. 그래서 처음엔 팔 안쪽에 살짝 테스트를 했고 이상이 없어서 얼굴에도 발라보기 시작했어요. 저녁 세안 후 감초 소주를 적신 화장솜으로 기미나 잡티 부위에만 톡톡 두드려 발랐고 아침엔 미지근한 물로 씻어냈습니다.
2주쯤 지나자 거울 속 얼굴이 달라졌어요. 점처럼 퍼져 있던 잡티가 옅어지고 화장도 훨씬 잘 먹더라고요. 무엇보다 가장 기분 좋았던 건 남편이 피부 좋아졌네라고 해준 말이었어요. 전체적으로 피부색이 맑아지고 예전보다 훨씬 생기가 돌았죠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예민하신 분은 꼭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먼저 테스트하세요. 처음엔 하루에 한 번보다 이틀에 한 번씩 가볍게 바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사실 전 감초 소주만 쓴 게 아니에요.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꿨거든요. 햇살 아래 커피 한 잔 마시던 습관을 바꾸고 외출할 땐 선크림과 모자를 챙겼습니다. 자외선은 색소 침착의 큰 원인이니까요. 식단도 바꿨어요. 가공식품 대신 토마토, 브로콜리, 블루베리처럼 항산화에 좋은 채소와 과일을 더 자주 먹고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. 피부가 열을 받지 않게 조절하고 감초 소주를 바른 후에는 꼭 수분크림으로 피부를 보호해줬어요. 이렇게 꾸준히 한 달 반 정도 지나자 단순히 기미가 옅어진 것뿐 아니라 자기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예전엔 거울 볼 때마다 한숨 쉬었지만 지금은 세안 후 제 얼굴을 쓰다듬으며 잘하고 있어라는 말을 건네게 돼요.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빠른 효과를 원하죠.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피부에 회복할 시간과 정성을 주는 거였어요. 감초 소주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자연의 힘을 담은 조용한 지혜였습니다. 그리고 그 지혜를 믿고 기다릴 줄 아는 마음이 무엇보다 큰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예쁜 피부 만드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